안녕히 주무셨어요. 건강되찾기 프로젝트 EMS 최태선입니다. 아침에 눈 뜨면 뻣뻣한 전신을 구석구석 시원하게 해줄 7분 스트레칭을 함께 할 거예요. 지금 누워서 하시면 되고 근육과 관절이 시원해지고 활기찬 하루가 시작될 겁니다.
오른쪽 무릎 기역자로 들어 올려서 왼쪽으로 넘겨주고 왼손으로 무릎을 살포시 눌러주면서 고개는 오른쪽을 바라보시고 편하게 호흡해 주세요. 자, 그대로 30초 편하게 호흡하시면서 너무 무리하게 당기실 필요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30초 동안 정체된 자세로 있으면서 우리 근육은 충분히 부드럽게 늘어나고 있어요. 자, 지금 상태에서 편하게 호흡해 주시고요. 고개는 오른쪽을 바라봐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개도 같이 스트레치가 되는 거죠. 자, 너무 꽉 누르실 필요 없어요. 그냥 30초 동안 편하게 호흡하면서 그대로 정적 스트레치를 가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 자, 반대쪽 갈게요. 왼쪽 무릎 올려서 오른손으로 왼 무릎을 눌러주고 시선은 왼쪽을 바라봐 줍니다. 자, 그대로 30초. 자, 무리해서 꺾는 거 아니에요. 우도독 소리 나는 거 아니에요. 그냥 편하게 편하게 이렇게 30초 동안 가만히 호흡하고 있으면은 근육은 알아서 늘어나요.
아침 스트레칭은 하루를 시작하는 내 몸을 세심하게 깨워주는 보석 같은 시간이에요. 천천히 움직이고 차분하게 호흡해주세요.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편하게 호흡, 후. 그렇죠, 후. 잘하셨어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시고, 다음은 무릎하고 관련 있는 허벅지 뒤 햄스트링 스트레치예요. 오른다리를 들어 올려주시고요. 자, 오른쪽 무릎 뒤로 깍지를 껴주세요. 오른쪽 발 뒤꿈치를 천정을 올린다라고 생각하세요. 끝까지 다 피실 필요 없어요. 자, 오금이나 종아리가 약간 시큰한 느낌이 들면서 늘어나는 느낌 나와요. 이대로 그냥 30초 있어 주시는 거예요. 자, 호흡 편하게 후, 후. 다리 다 피실 필요 없어요. 후. 너무 불편감 느끼지 않으셔도 돼요. 오늘 아침이 시작이에요. 그냥 천천히 시작하는 거예요. 후. 자, 발끝을 올리는 게 아니라 뒤꿈치를 올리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천천히 내려주고, 자, 왼쪽 다리 올려서 손가락 깍지 껴서 무릎 뒤 오금에다 갖다 대고, 자, 그대로 뒤꿈치 천정 위로 올려줍니다. 편하게 호흡하세요. 자, 더 막 당기실 필요 없어요. 편하게 호흡해 주세요. 자, 이 무릎 뒤 오금 그리고 허벅지 뒤 햄스트링. 자, 이 햄스트링은요, 우리 무릎 통증하고 굉장히 관련이 깊어요. 우리가 의자에 앉으면서 이 햄스트링이 많이 눌려 있고 혈액이 통하지 않고 굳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햄스트링 스트레치와 운동을 평소에 자주 해주시는 게 무릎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 천천히 내려놓고 다음은 허벅지 옆 스트레치입니다. 무릎 바깥쪽에 아프신 분들한테 필수인 스트레치죠. 오른쪽 발목을 왼쪽 무릎에 얹어 주시고요. 그대로 들어 올려서 양손 왼쪽 오금 뒤에다가 두고 몸쪽으로 훅 당겨주세요. 후. 자, 그 상태에서 계속 세게 당기는 게 아니라 이 상태로 30초 편하게 호흡하며 버텨주세요. 자, 지금 오른쪽 엉덩이에서부터 허벅지 옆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냥 그대로 가만히 계세요. 너무 당기려고 하지 마시고요. 지금 텐션이 느껴져 있는 상태에서 편하게 호흡하면서 30초 그대로 계시면 돼요. 후. 여러분들 지금 아침 시작하면서 부드럽게 시작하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천천히 내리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다리만 바꾸는 거죠. 왼쪽 발목을 오른쪽 무릎 위에 얹어놓고 무릎 뒤에다 대고 몸쪽으로 살짝 당겨주고 그대로 편하게 호흡.
아침에 근육과 관절이 뻣뻣해지는 이유는 수분, 체온, 노화, 염증 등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요. 근육을 쓰지 않고 누워있으면 관절 내 윤활액이 줄어들고 근육의 탄력성도 감소하면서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뻣뻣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는지가 하루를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 이 7분 스트레칭을 하신다면 하루를 완벽하게 시작하는 겁니다.
잘하셨어요. 자, 다음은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실 거예요. 옆으로 몸을 돌려서 땅을 밀어서 스무스하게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절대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요. 왼발 이렇게 앞으로 오른발 뒤로 기역 니은자로 앉아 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양손은 왼쪽 무릎에 얹어 주시고 상체 펴주고 그대로 앞으로 가볍게만 나가주세요. 무리해서 나가실 필요 없어요. 자, 그대로 앞으로 나가주시고, 자, 여기 뒤에 있는 다리의 앞쪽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자, 골반 너무 뒤로 빼실 필요 없어요. 약간 정면으로 이대로 30초 편하게 있는 거예요. 자, 발등은 바닥에 내려놔 주시고 그대로 편하게 호흡만 해주세요. 시선 정면 바라볼게요. 몸 너무 앞으로 숙이지 말고 뒤로 젖힐 필요도 없어요. 그냥 편하게 앞으로 나가시면 돼요. 자, 다음 이어지는 동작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 살짝 뒤로 돌아와서 앞에 있는 다리를요, 한 발자국 앞으로 가서 그대로 펴서 발등을 들어주시고 그대로 중심 맞춰서 양손 무릎에 그냥 가만히 이렇게만 계시면 돼요. 자, 여기서 앞으로 나갈 수 있으면은 조금 더 숙여서 손이 발가락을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종아리 뒤 허벅지 쪽으로 텐션이 느껴질 거예요. 이대로 그냥 가만히 30초 그냥 이대로만 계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몸의 중심도 잡는 거예요.
자, 우리가 아까까지는 계속 스트레치 해주면서 정적으로 늘려줬고 지금은 몸의 균형감까지 깨워주고 있는 거예요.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고 손 딱 짚고, 자, 이제 다리 바꿀게요. 자, 오른 다리 앞으로 나가죠. 자, 그리고 뒤에 발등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양손 무릎, 시선 정면 그대로 앞으로 나가줄게요. 자, 처음 했었을 때랑 같은 느낌이에요. 왼쪽 다리 허벅지 앞쪽과 골반 앞에가 늘어나는 느낌 들어요. 그대로 편하게 30초 호흡해 주세요. 건강 되찾기와 함께 운동할 때 가장 중요한 것 하나는 부상을 당하지 않는 거예요. 또 다른 중요한 하나는 무엇일까요? 바로 기록하는 겁니다. 오늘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했다면 꼭 기록을 해보세요. 자, 좌우 중심 잡으면서 좋아요. 잘하셨어요. 뒤로 살짝 돌아와서 오른발 한 발자국 앞으로 나가주고 그대로 다리를 펴줄 때 중심 잡아주세요. 자, 가볍게만 숙여주세요. 상체 가볍게 숙여주시고 나갈 수 있으면은 팔 앞으로 나가서 잡아주세요. 그렇죠. 후. 허리를 펴고 앞으로 숙일 수 있는 분들은 펴셔도 되고요. 가능하시면은 그냥 편하게 엄지발가락만 잡아주세요. 절대 아침에 무리하실 필요 없어요. 그대로. 자, 앞뒤 양옆 중심 잡으면서 균형 감각까지 깨워줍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굉장히 시원한 동작이에요. 양쪽 무릎 사이를 몸통보다 더 넓게 벌리시고요. 양손 앞으로 나가면서 그대로 엉덩이는 다리 사이에 넣어주고, 그렇죠. 양손은 앞으로 나가면서 이마 바닥. 자, 이대로 편하게 계세요. 이렇게 편하게 계시고 양손은 앞으로 나가려고 그러고 엉덩이는 뒤로 가려고 하면서 등을 더 늘려주세요. 무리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등이 늘어나는 느낌만 갖고 계시면 돼요.
이렇게 저와 함께 아침을 시작하거나 중간에 스트레칭 해주시는 여러분은 내 몸의 보약보다 더 좋은 보약을 먹여주는 거예요. 천천히 깊게 내 다리, 어깨, 허리를 느끼며 내 몸을 바라보세요.
잘하셨어요.
다음은 몸통과 등을 깨워주는 동작이에요. 두 다리 펴고 앉아주셔가지고요. 그대로 양손은 팔 구부려서 귀, 그대로 상체 구부리면서 앞으로
쭉 갔다가 천천히 뒤로 가서
이대로 30초 버티세요. 후, 너무 뒤로 가실 필요 없어요. 자, 뭔가 약간 몸이 살짝 떨리는 느낌도 나고요. 배꼽을 살짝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코어를 단단하게 좀 잡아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양팔은 뒤로 살짝 보내면서 날개뼈를 조여주시고 턱은 살짝 올려주세요.
약간 이 가슴이 하늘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도 지금 몸이 부들부들 떨리거든요. 너무 무리된다 생각하시면 살짝 앞으로 오셔도 되는데 이 30초를 버텨주세요. 그래야지 우리 상체의 코어가 깨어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그대로 양 다리 펴서 앉아주시고 왼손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오른손 펴서 손가락으로 왼쪽 머리 옆을 그대로 누르면서 왼쪽 목과 상부 승모근을 늘려주세요. 호흡 내쉬면서 편하게. 너무 세게 꺾지 마세요. 그대로 늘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살짝 앞으로 좀 더 늘려주면은 목 뒤에 옆에까지 늘어나는 느낌이 있어요. 그대로 그냥 가만히 계시면 돼요. 자, 이때 몸 동그랗게 말지 마시고 허리 좀 펴주세요. 그래서 이 왼손이 받쳐주는 거예요, 내 몸을. 후. 그냥 이대로 30초 계시면 돼요. 잘하셨어요. 천천히 돌아와서 그럼 이제 오른손 내려놓고 몸을 받쳐주는 거죠. 왼손으로 오른쪽 머리 옆에 지그시 옆으로 눌러주세요. 호흡 내쉬면서 후. 자, 그러면서 약간 앞으로 살짝 구부려주면, 그렇죠. 목 뒤에 옆에 어깨까지 늘어나는 느낌이 있어요. 그냥 그대로 30초 그대로 있으세요. 자, 몸 동그랗게 말지 마세요. 펴주세요. 오른팔로 몸 받쳐준 거예요. 다 왔어요. 이거 하면 끝나요. 자, 벌써 몸에 열도 나고 각 관절들이 움직일 준비를 다 마쳤어요. 천천히 돌아오세요. 좋습니다. 어떠셨나요? 관절 구석구석 시원하죠? 우리 목표는 21일간 매일 하는 꾸준함으로 건강을 되찾는 거예요. 건강 되찾기 네이버 카페에 무릎 아픈 사람들도 할 수 있는 전신근력 운동 루틴을 만들어 놨어요. 스트레칭으로 지금 몸을 풀었으니까 이어서 전신 운동도 함께하면 다리도 튼튼해지고 체력도 올라갈 거예요. 깜짝 이벤트가 있는데요. 21일 동안 네이버 카페에 매일 운동하는 사진을 찍어서 인증해 주시면은 제가 직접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릴게요. 자세한 건 아래 21일 챌린지 링크를 눌러서 확인해 보세요. 좋아요, 구독 함께 해주시면 매주 정말 좋은 운동과 정보를 여러분에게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운동으로 내일 건강하자고요. 감사합니다.